그치? 뛰어! 야! 야! 아주 좋아! 그치, 들어가! 그치? 그렇지! 안녕하세요, 솔림농장입니다. 자, 아시바 조인트, 뭐 아시바 T 고정구를 이용을 해서 이제 돼지 집을 짓고요. 이제 판넬도 다 덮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은 이 펜스 갖다 울타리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제 빨리 이제 울타리 작업을 하고 돼지를 또 일로 끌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펜스를 딱 했는데 아씨, 안 맞네. 그러면 여기 잘라내면 되겠지? 자, 이렇게 잘라내고. 자, 펜스를요 안쪽으로 해줬어요. 안쪽으로. 이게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으로 해줬는데, 안쪽으로 한 이유는요, 비닐을 이쪽으로다가 씌워줄 겁니다. 그러면 이게 비닐이 이게 펜스를 바깥으로 하고 비닐도 바깥으로 하면요, 돼지가 막 찢고 막 그러기 때문에 펜스를 안쪽으로 하고 비닐을 바깥에다 하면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돼지가 물어뜯지 못하도록 펜스를 안쪽으로 쳐주었습니다.
아이씨, 안 보여. 어머.
자, 어우, 짱짱합니다 아주. 자, 이렇게요. 이제 돼지 울타리를 다 또 이제 펜스로 다 했으니까요. 이제 돼지를 문짝을 만들고 이제 돼지를 끌고 오겠습니다. 문짝만 달고요. 새로 집진 대로 이사 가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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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나와 쟤는. 나 바보야. 야, 바깥 세상으로 가자. 빨리. 아. 럭키야, 새 집으로 이사 가자.
럭키야, 나가.
그렇지, 그렇지.
나가.
이리 와, 럭키 이리 와.
나가.
럭키야, 럭키 이리 와.
나가.
럭키.
나가.
럭키 이리 와, 이리 와. 럭키, 옳지. 여보, 아유.
럭키, 나가.
이리 와, 럭키야, 럭키야. 여보, 더 들어간다.
어? 럭키야, 나가.
아유.
야, 자기야. 집 밖은 위험한가 보다. 나가. 그렇지. 더.
럭키? 걔네들 난리 났네.
럭키야. 새집 대로 이사 가야지.
싸우지 마.
내가 들어가 볼까? 그렇지. 그렇지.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그렇지. 나왔어. 자, 엄마한테, 엄마하고 새집으로 가자, 새집. 그렇지.
아유, 너무 많이 먹는데?
야, 엄마한테 가. 그지? 럭키야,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일어나, 일어나, 가자.
가자. 엄마한테, 엄마하고 가자. 그치? 거기 아니야.
여기, 여기.
그치? 아이고, 럭키 잘한다. 자, 럭키야, 어디가? 자, 새 집으로 이사 갑시다. 자기야, 어치? 오, 잘하고 있어. 어허, 어허. 야, 야, 거기 아니요. 거기 아니요. 야, 야, 야. 야, 엄마 따라가야지. 그치? 한 입 먹고, 야, 한 입 먹고 쫓아가. 야, 여기 아니요. 여기 아니요. 여기 아니요. 여기 아니요. 여기 아니요. 그치? 아, 착해다. 어이구. 자, 엄마 따라가. 자, 과연 들어갈까?
일어나, 일어나, 럭키.
밥 줘, 밥.
야.
그치? 어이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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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럭키야, 럭키야. 그치, 그치. 아, 역시 우리 럭키는 밥에 약해. 빨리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그치?
오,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야, 좀만 더, 좀만 더.
야,
럭키야, 럭키야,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야, 야.
자, 1m 전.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더. 럭키야, 들어가, 들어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어. 자, 과연 럭키가 들어갈까요? 자, 바깥 세상을 나오더니 럭키가, 그렇지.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그렇지. 과연. 자, 들어갔습니다. 자, 럭키의 새로운 집입니다. 새로운 집. 야, 땅바닥에 이제 돼지가 태어나서 처음 이제 땅바닥에 집을 지어줬습니다.
까치네, 얘.
아, 자기야 오늘 행복해겠다.
지푸라기 갖고 와야지.
일단 여기 마무리 좀 찍고 빨리. 유박아, 대박아. 야, 니네도 새로 진 집으로 이사가자. 빨리 나와. 엄마 따라가. 그렇지. 엄마 따라가.
얘 그냥 나오네.
빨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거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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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여기, 여기.
대박아, 유박아. 유박아, 대박아.
아니, 여기, 여기.
가자.
이거 왜? 큰일 났어요. 두 마리 어떻게 할까? 한 마리씩 가야 되는데.
아이, 그냥 가봐. 그냥 따라오게.
여기.
자기야, 한 마리만 유인해갖고 가봐. 가봐. 자, 유박아. 유박아, 엄마랑 가자.
대박아, 가자.
밥 먹으러.
대박아.
에이.
대박 가자, 여기 밥.
유박아, 밥 먹으러 가자.
밥, 밥.
야, 대박아, 빨리 와. 얘가 유박이야, 대박이요?
대박이.
대박이요? 유박아, 가자. 엄마하고. 한 마리 먼저. 그치? 뛰어!
가자.
야! 야! 아주 좋아!
여기, 여기.
엄마 쫓아가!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여기.
<laughs> 야, 야!
안 돼, 안 돼.
대박아! 야, 새 집으로 이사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 아유, 얘는 왜 다, 뜀박질을 하고 난리요? 아유, 아유. 야! 그치, 엄마 따라가.
일로, 일로. 일로 와.
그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한 번 더 먹어.
그치. 먹고, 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이리 와.
아, 여기, 여기, 여기.
대박아, 빨리 저리로 들어가. 아, 유박이 데리러 가야 된다고.
일로, 일로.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좀만 더.
여기, 여기.
아니, 여기까지는 그냥 불이 나게 뛰어오더니 왜 안 들어가? 아빠?
아빠가 들어가는.
아버지, 아빠는 아니야, 너? 아유.
아빠인데 얘가 안 와. 으이, 야야.
들어가.
여기.
좀만 더 들어가. 에이. 방댕이 한 대 친다, 너?
안 돼. 이리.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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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야, 대박이도 성공. 자,
아! 아!
대박이하고 럭키 데리고 왔으니까 이제,
먹고 있어.
에, 가지러 갈 거예요. 에, 유박아, 유박아,
가자.
유박아, 유박아, 일로와. 유박아, 가자.
빨리 와.
새 집으로 이사 가자. 자기야, 야,
한번 먹어야지.
자, 한 입 먹고.
어메, 한 입에 이게
자, 그렇지. 천천히 나가.
가니까? 우리?
달리기 시합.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뛰어. 하나, 둘.
여기, 여기,
야야야, 어디가?
여기로 와, 여기로.
야야, 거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유박아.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갈 수 없잖아.
아, 일로 데리고 나와.
유박아 여기.
어디 갔어? 아니, 쟤 어디 갔어? 유박아, 거기 아니야. 일로 와. 한 입 먹고.
유박아
야! 아, 쟤 봐라. 어디가?
여기잖아, 여기. 아, 어려워 죽겠네.
아니, 순순히 잘 따라오더니 어디 가는 거요? 자, 이번에는 엄마와 아들과의 만남. 야, 여기 아니요.
유박아!
유박아!
여기, 여기, 여기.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여기!
엄마가 밥 준대잖아, 이 자식. 그렇지. 아니, 유박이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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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유박아.
여기, 여기. 아니, 똥! 아!
거기는 똥이래.
여기! 아, 이거 힘들어.
아유.
안 먹어?
자, 들어가. 치우고.
여기 있네.
자, 드디어 신랑 신부 합방이 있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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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합방!
아니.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
여기 오지마.
아니, 알았어. 아우. 야, 여기 있다. 이리 와. 여기, 여기.
그치, 들어가. 그치! 그렇지!
호텔이요.
자, 드디어 대박이, 유박이, 럭키.
아.
아, 럭키방은요, 제 딸내미 방 많았고요. 유박이, 대박이, 아, 오늘 드디어 합방을 했습니다. 오늘 밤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을 해봐도 알 것 같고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드디어 이제 합방을 했으니까 이제 꽃피는 한 5월쯤에, 5월쯤 되면은, 유박이, 대박이의 딸내미, 아들내미가 태어나지 않을까.
아름.
그때, 유박이, 대박이의 그, 분양할 겁니다. 분양. 자, 저희가요.
대박아. 주인 닮아서 저번에 딸밖에 안 났어. 7마리 딸밖에 안 났어. 당신도 딸이 셋이지?
야,
주인 닮은겨. 딴소리 하려고 지금?
아, 담으시고요. 저기, 야, 유박이하고 대박이 방은요, 땅에다가 이렇게 해줬고, 지푸라기도 깔아줄 겁니다.
에이.
지푸라기도 깔아줄 거고, 여기에 이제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비닐도 씌워줄 거고, 이제 땅에다가 똥 싸고 뒤집고, 또 이쪽 땅에다가 똥 싸고 뒤집고, 아주 그냥 땅바닥에서 그냥 흙에서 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을 지어줬습니다.
흙에서 살아야 돼, 돼지. 싸워, 싸워.
자기야, 여기 문짝 달아야 되니까 저기 좀 갖고 와.
알았어.
얘들아, 아, 형이 오늘 비닐까지 씌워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껌껌해지기 시작하고 있어. 일단
눈도 와. 눈도 와.
눈도 올라 그러고, 일단 지푸라기 먼저 입 아주 많이 깔아줄게.
이빠이? <laughs>
이빠이. 자, 자기야, 지푸라기 가지러 가자.
아, 큰일 났네. 어려워. 여기 치워야지. 어. 발.
야, 이건 이만큼만 좀 될까?
어.
어?
어. 많어, 많어, 많어.
일로 와봐.
잘 가져가야 되네. 좁아서 거기가.
저기 한쪽에.
아, 얘네 멈춰줄까?
어?
누구 멈춰줘?
럭키부터 줄래?
럭키, 럭키야!
럭키 안쓰럽잖아.
너 막내니까 일로와.
추워. 럭키 저 한쪽에. 그쪽에다가. 저 한쪽에 해줘야 돼. 한쪽에. 저 구석탱이, 구석탱이.
여기, 여기. 야, 지푸라기 놓고 자.
많이 넣어줘, 많이. 쟤다 금방금방 삭아가지고. <laughs> 다 넣어주게?
방어줘, 그냥.
<gasps>
어!
나야 좋지. 많이 넣어주면. 그냥 지푸라기 속에 푹 들어가서 자라, 오늘은. <laughs> 아유. 문 열고 하게?
뭐.
얘 싸나워. 대박이.
야! 나오지 마. 에이씨. 댐비네?
뱀비나니까 얘.
뭐야?
어?
물으라 그래.
물어, 얘는.
안 가?
저 유박이가 순하지.
야! 아!
그래 봤자야.
아, 왜 덤벼? 아씨, 무섭게.
밥 줘야 돼. 밥 줘야지 온순해져.
야.
돼지가 배고프면 얼마나 성질이 더러운데.
야, 나보다 지푸라기가 더 무섭냐?
밥 안 주가 지푸라기 씹어먹네. 밥 줘야지 이제. 어. 야, 폭 들어가자라 오늘은. 어쩔 수 없다. 비닐이 내일 해줘야지.
야. 아, 오늘은요. 해가 벌써 이제 떨어져가지고 비닐까지 못하고, 비닐을 못 덮어주는 대신에 지푸라기 푹 집어 쓰고 자라고요.
어우. 어우.
지푸라기를 그냥 아주 그냥 방으로 하나 깔아줬습니다. 자, 유박아, 아, 대박아, 아, 럭키야, 인사해야지.
아유, 안쓰러운 럭키.
럭키야, 럭키야, 새 집으로 이사 오니까 어때? 어떻게 아빠 딸내미에요? 방보다 더 큰 거야.
럭키.
야, 일단 새로운 방이 생긴 것을 축하하고, 자, 이쪽에는
어.
우리 럭키의 엄마 유박이와 대박이의 신혼방입니다. 야, 이거
쟤 봐, 쟤 뭐해, 쟤.
땅 파는 거지 뭘.
쟤.
예? 야, 너 뭐야?
어.
왜 그거는 물고 있어? 자, 기존에 있던 방에
와, 넓어.
야, 지금 한 5배는 넓어진 것 같지 않아?
어, 넓어, 넓어.
자, 지금 현재 5배는 넓어진 것 같고요. 돼지들이 아무쪼록 새 집으로 이사 온 곳을 아주 만족스러워 했으면 좋겠습니다.
싸나워.
유박아, 대박아, 럭키야,
저봐, 저봐, 저봐.
행복하게 살아라.
저 물으려고 하는 거 봐봐. 럭키.
저거 땅 파갖고 넘어가는 거 아니야, 글로?
점프한다니까. 점프가 아니고, 저, 뭐라 해야 돼.
아, 발 올려도 거기까지는 못 넘어가지.
팔 올린다니까. 아, 팔 아, 말도 안 나와.
자, 빨리 밥 주고 빨리 끝내자.
저.
밥 줘, 밥.
아유, 정신. 아유, 정신없어. 왜 찍어, 그런 걸.
뭐야, 빨리. 빨리 밥 줘. 이놈의 새끼들.
아, 안 봐.
아주 그냥 밥 달라고 난리여. 자, 럭키 맛있게 먹고.
어, 우리 돼지는 생수죠.
생수죠. 원래 물 끓여서 주는데 오늘 일하느냐고 시간이 없어서.
얘네 봐, 얘네. 아우.
럭키. 럭키야. 럭키야, 안녕. 인사이지, 이놈아. 일단 닫고. 자, 유박이야, 대박이.
얘네 밥통이,
왜 저기다 놨어? 여기다 놔, 여기다. 이쪽으로 와서.
숟가락이 여기 앞에 있으니까 밀고 싶은데, 무서워 죽겠어.
어.
있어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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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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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니!
<laughs>
어우, 아우, 진짜 어려워 죽겠네. 나 저쪽에, 여기, 여기. 아. 아야. 이거 좀 더 줘야 돼. 야, 무섭다. 이 대박이가 좀 무서워.
어이씨. 아유, 아유. 아, 이놈들이, 주인도 모르고 막 물으려고 그러네.
아, 이쪽에도 문이 있었네.
자기야, 왼쪽에 있는 게 유박이고 오른쪽이 대박이지?
어? 얼굴이 짧은 애가,
얼굴이 되게 짧고 둥글둥글하다.
얘가 암놈이고, 저쪽에 원래 숫돼지가 둘이지. 어, 물 줄게, 물 줄게.
아, 또 물 뺏어 먹으러 오지, 이제?
대박이 물 엄청 좋아해. 여기, 여기, 여기. 싸워, 와! 여기 가. 아, 물 줄게, 물 줄게. 아.
물 엄청 많이 먹어, 얘. 얘 봐. 얘 이거 주기가 없어. 이거 가득 차지도 않잖아.
허허.
걔는 2리터 먹어. 이거 두 병 먹어.
앉은 자리에서 2리터 먹는다고? 어허.
빨대로 빠는 것 같잖아. 물을 빨대로 <laughs> 빨.
얘들아. 아유, 니네.
바꿔서 이쪽에 놔야 되겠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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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정신없어.
유박아. 유박아, 안녕. 야, 유박이 얼굴은 왜 다람쥐 같아?
어?
다람쥐 같아.
어. 그지?
응. 유박아! 유박아!